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유망입니다. 2023년 3월 1일 수요일 선투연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금리 상승했고요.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미분양 7만 5천 가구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부동산 대책 백약이 무효하다고 하는데요. 자, 미분양은 어느 지역인지가 중요하죠. 부동산은 개별성이 강한 상품입니다. 자, 모든 부동산은 다르다는 의미이고요. 자, 미분양이 많은 곳은 실수요자에게 기회이고요. 미분양이 늘어나게 되면 부동산 부양책이 항상 나왔습니다. 자, 쌓이고 오르고 끊기고 규제 완화 영끌, 13 대책도 약발이 안 먹히고 있다. 자, 미분양은 급증하는데 공사비 치솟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미분양이 늘지만 곧 줄어들 것입니다. 이제 급매가 소진이 되면서 가격은 상승할 것이고요. 자, 미래의 건설비는 더 오를 것이기 때문에 현재의 미분양은 기회입니다. 정부는 부동산 부양책을 내놓게 될 것입니다. 자, 부동산 지인의 수요 입주 그래프인데요. 자, 전국을 보시면 전국도 2025년부터는 공급 부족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서울은 이미 작년부터 공급 부족의 상황에 들어가 있고요. 2026년, 2027년에는 정말 참담한 수준의 입주 물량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경기도도 입주 물량이 좀 있는데 이것도 앞으로 2년 후인 25년에는 입주 물량이 부족하고 공급 부족이 될 것입니다. 자, 인천도 26년부터는 공급 부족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내리면은 입주 물량이 부족하고 분양가가 비싼 미래는 반드시 오게 될 그런 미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분양가가 싸고 공급이 많을 때 싸게 사는 것은 현명한 선택입니다. 자, 투자라는 것은 날씨가 좋을 때 우산을 사는 것이죠. 자, 성경에도 요셉은 7년간 7년의 그 풍년 기간 동안에 창고의 곡식을 비축했고요. 7년의 흉년기에 비축한 곡식을 팔아서 땅을 사들였습니다. 자, 세금으로 미분양 해소는 반시장적이다. 지금 위기는 건설업자들의 자업자득이란 이야기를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했습니다. 자, 지금 대한민국에 원희룡이 국토부 장관이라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자, 양도세, 증권거래세 이전 온 게 줄어들어서 이대로면은 올해 세수가 10조가 부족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세수의 부족은 부동산 거래를 활성화시키고 부동산 부양책이 반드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금값이 좀 하락했다고 하는데요. 다시 달러가 하락하게 되면 금값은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자, 기대감 꺾인 3월 증시 코스피 2200에서 2540을 맴돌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어떤 미래를 예측하는 투자보다 앞으로 8년간 한국 코스피는 어차피 2000에서 3000의 박스권을 유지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2000에 가까워지면은 단계별로 인덱스 펀드를 사고 3000에 가까우면 단계적으로 파는 전략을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두 달 만에 테슬라 주가가 2배 상승을 했죠. 자, 머스크가 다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저도 그리고 다른 전문가들도 테슬라의 급반등을 예상치 못했습니다. 자, 서울 전세 꿈틀 한 달 새 매물이 2,700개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자, 그동안 그 전세가 하락했죠. 그리고 전세 수요가 어디로 갔을까요? 전세 수요가 사라졌을까요? 자, 그 전세 수요는 월세로 갔습니다. 자, 그런데 월세가 계속 오르고 지금 대출 금리가 내려가게 되니까 다시 전세의 인기가 상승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전세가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시중에 전세 물건도 상당 부분 줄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월세로 그렇게 전환이 된 것이죠. 자, 그러면 월세로 전환된 그 아파트가 다시 전세로 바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금리가 내려가기 때문에 굳이 전세로 바꿀 이유가 없는 것이죠. 네, 월세를 받는 것이 다주택자들에겐 더 유리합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서울의 전세 매물이 이렇게 계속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더 귀해진 대형 아파트, 지난해 입주한 아파트 중에서 전용 8호 초과가 5.4%에 그쳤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대형 아파트 비중이 계속 낮아지고 있는데요. 자, 대형의 미래는 밝습니다. 자, 부자들은 대형 아파트를 더 선호하게 되죠. 그런데 대형은 더 희소합니다. 특히 3기 신도시는 대부분이 20평대입니다. 자, 그래서 대형 아파트 실거주와 투자 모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연봉 1억이 넘는 1주택자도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있다. 자, 앞으로 전세 선호 현상이 더 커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올해 10조 세수 결손 우려, 재정준칙이 더 필요해졌다. 자, 부동산 부양책이 유일한 대안입니다. 경기 불황, 수출 감소는 피할 수 없고요. 이런 상태에서 경제를 부양시킬 방법은 부동산 부양책이 유일한 그런 대안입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서울 급매물만 겨우 소화가 됐다. 월 1000건대 턱걸이를 했다고 하는데요. 참, 작년 11월부터 이렇게 거래량이 늘었다고 하는데 이 통계 그래프는 지금 출처도 없고요. 네, 지금 1161건이 1월 달에 거래가 되었다는 것도 거짓말입니다. 자, 타이틀을 1000건 턱걸이로 하려고 하니까 1161건으로 잡았는 것 같은데요. 자, 23년 2월 27일 기준 서울부동산정보광장, 경기부동산 포털 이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보면은 2월달 서울 거래량은, 1월달 서울 거래량은 1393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28일치가 1월 말 데이터가 집계가 되면은 1월달 거래량은 14,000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2월달 거래량은 아직 집계가 안 됐고 3월 31일이 돼야지 집계가 완성이 되는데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제 예상에는 3,000건에 육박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사는 거짓말이고요. 지금 매매가 전세가 모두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자, 대구발 미분양 공포 전국으로 확산된다. 원금 보장된다는 현수막까지. 자, 이것도 하락만 이렇게 강조하는 그런 기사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은행 가계대출 금리 20개월 만에 하락 전환되고 있습니다. 자, 금리가 하락하면 전세 인기가 상승합니다. 자, 분양가 더 오른다. 기본형 건축비 2% 올랐다고 합니다. 앞으로 분양가가 더 떨어질까요? 분양가는 계속 더 오릅니다. 자, 수도권에서 5억 이하의 신축은 원가 이하의 아파트로 보아도 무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거주로 그렇게 샀을 때 전혀 무리가 되는 그런 금액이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 선투엔 신문 마치겠습니다.